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불교 조계종 고금선원 원장 고금스님입니다. 법고는 부처님의 말씀을 표현한 것이고 공양은 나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을 소리로서 많이 널리 많은 사람들에게 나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법고는 소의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울림이 있는 악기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법고는 부처님의 법의 말씀을 표현한 것입니다. 네, 이번 법고 공양을 시작으로 사찰 내에 많은 스님들에게도 법고를 체계적으로 가르칠 수 있고, 또 여러 불자님들, 관심 있는 분들에게 아카데미 형식으로 널리 법고를 전수하고 계승하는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법고 공양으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원드리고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